우리는 의식적으로나 또는 비의식, 무의식이라고 여러분들은 들으셨을 텐데요. 우리는 의식의 세계를 가지고도 살면서 또 나도 모르는 비의식의 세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의식이 아닌 다른 세계, 비의식의 세계. 그리고 의식과 비의식 사이를 잘 이렇게 가로 놓여져 있는 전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내면에 우리도 알지 못하는 어느 한 부분으로 존재하는데, 여러분 그 비의식의 세계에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붙들려서 살아가는 사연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연. 저마다의 사연이 있어요. 나는 어떠한 사연을 가지고 살아가는 걸까? 오늘 한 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텐데 들으시면서 나에게도 그런 것이 있는가 한번 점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분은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천씨여서 자기도 천씨가 되었어요. 천씨는 형 때문에 항상 주눅들어 살았다고 합니다. 월등하게 잘난 형 때문에 항상 빛을 보지 못했어요. 반면에 막내 동생은 천씨가 보기에도 귀엽고 애교덩어리였어요. 사교성이 얼마나 좋은지 싹싹하고 그리고 애교도 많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동생을 이뻐하고 좋아해요. 그런데 비해 자기는 형처럼 똑똑하지도 않고 동생처럼 귀엽지도 않아요. 부모님이나 친지들은 의아한 눈으로 둘째를 바라봐요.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쟤는 누굴 닮아서 저렇게 무뚝뚝하냐? 항상 심통이 나 있는 애처럼 보이고 언제나 삐쳐서 뾰루퉁하고 있는 아이처럼 보이는 이 천씨는 주위 사람들 시선을 언제부터인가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합니다. 천씨는 자기가 왜 그런 인상을 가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만 보면 왜 화가 나 있느냐고 물어보지만 정작 자기는 화가 나 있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화가 나지 않았다고 말을 해도 사내 자식이 할 말이 있으면 솔직하게 말하고 빨리 끝내지, 항상 그렇게 우거지상을 하고 산다고 그러지 말라고 야단을 치거나 또는 따끔한 충고를 받기가 일수였습니다. 자기를 오해하고 핍박하는 사람들 때문에 억울하고 또 분하고 또 억울하고 또 분했지만 자기의 속마음을 까 뒤집어 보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매번 그냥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천 씨는 자랑스러운 형과 사랑스러운 동생 사이에서 정말 없었으면 딱 좋을 그런 아이로 자라갔습니다. 어떻게 저런 애가 내 자식이 됐는지 모르겠다는 아버지의 말을 들으면서 자라야 했고, 미운 자식 떡 한 덩이 더 준다는 말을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천 씨는 자기의 상한 마음과 아픈 마음을 달랠 길 없어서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었고, 자신이 고상한 천씨 집안이 아님을 증명이라도 하겠다는 듯이 막 되는 대로 살았습니다. 천 씨는 왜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도 모른 채 그냥 살았습니다. 어느덧 나이가 먹고 천 씨는 느지막이 장가를 들었습니다. 천 씨는 평생 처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자기를 귀히 여겨주고 자기만 바라봐주는 연약한 아내와 갓 태어난 귀여운 아이들을 보면서 삶에 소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난생 처음으로 열심히 일했고 성실하게 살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서 또 둘째도 태어났고 셋째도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둘째가 마음에 자꾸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큰애에 비해 짜증이 많고 징징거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막내처럼 살갑게 다가오지도 않았습니다. 천 씨는 둘째만 보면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어렸을 때 꼭 자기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화가 자꾸 났습니다. 이 아이를 보는 것이 너무나 싫었고, 이 아이가 그냥 미웠고, 너무 이 아이랑 함께 집안에 있는 게 불편했습니다. 둘째 아들을 볼 때마다 가슴으로 피 맺힌 소리가 쏟아져 나옵니다. 쟤는 누구 닮아서 저 모양이야? 왜 저러는 건데? 뭐 때문에 울상이래? 왜 또 화가 났는데? 저 자식은 안 태어났으면 좋을 뻔했어. 저거 누구 자식이야? 천 씨는 둘째에게 정말 그러지 말아야 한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자신의 불행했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고이는데 왜 똑같은 일을 나는 둘째 아들에게만 자꾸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둘째로 태어나 이해하지 못할 불공평한 대우를 받아 가슴앓이하며 자랐던 것을 이제는 자기가 다시 자기의 둘째 아들에게 자꾸 똑같은 경험을 하게 하는 것을 아프게 생각하면서 또 다시 그 아이를 보면 그렇게 살아가는 자기의 모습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둘째는 정말 모두가 말하는 말썽쟁이로 성장했습니다. 천씨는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둘째를 보며 옛날에 자기를 보는 것 같아 더욱 마음이 찢어집니다. 나 때문에 저렇게 됐어. 내가 저놈을 저렇게 만든 거야. 다 내 잘못이야. 다 내 잘못이라고. 천씨는 자기의 잘못을 인식하지만 둘째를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랐습니다. 천씨의 부모나 친지들은 남의 일 보듯이 수군거리며 제 아빠를 꼭 닮았다고 쑥덕거릴 뿐 그 아이를 위해서 어느 누구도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른 채로 시간이 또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천씨 집안에 흐르는 사연을 알겠습니까? 둘째 아들로 태어나서 이유 없이 부모님에게 혼나고 그 삶을 이제는 자기가 아버지 되어서 또 둘째에게 똑같이 하고 있는 이 천씨 집안의 사연이 이 천씨에게 그리고 그 둘째 아들에게 대물림 되어져 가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이런 사연이 있을까요? 사람마다 이런 사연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한 여인도 사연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우물가의 여인이라고 하는 사마리아 여자인 이 여인은 어떤 사연을 갖고 살아갈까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거치지 않아도 되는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갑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여겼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하고는 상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그가 남자도 아니고 여자라면 말을 붙였다가는 그 자체가 내가 개처럼 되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여자하고는 더더군다나 말을 하지 않는데, 한 남자가 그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시죠. 마침 그 여자가 물을 뜨러 와서 그 여자에게 말을 붙였던 거예요. 나도 물 좀 줄래? 나 물 한 사발만 주시오. 그런데 오늘 사마리아 여자는 뭐라고 예수님에게 말을 하나요? 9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9절 말씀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예, 거기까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합니다.
이 여인은 유대인에 의해 멸시를 당했던 여인이라서 그랬겠죠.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는 그 유대인들에 대한 서운함도 있을 거고 분노도 있을 거고 그것이 적대감이 되어서 그랬겠죠. 야, 어떻게 유대인인 네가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여러분 이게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 이게 사연인 거예요. 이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어떻게 너는 말을 걸고 이제는 물을 달라고 또 하느냐? 그런 법이 없는 거예요. 이 여자가 붙들고 살아가는 사연은 유대인들은 나한테 말 걸면 안 되는 사연이, 더더군다나 나에게 뭔가를 부탁하면 안 되는 사연이, 그 사연을 붙들고 있으니까 그 물을 달라고 하는 이에 대한 관심도 없고 그 물을 달라고 할 때 물 한 사발 떠주는 게 뭐 그렇게 힘든 일이라고 그에 대해서 따져 묻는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는 사연을 우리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감히 나한테, 아니 내가 누군 줄 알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런 말을 해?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사연에 묶이면 그 상대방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에 대해서 열려있는 마음이 아니라 그 사연에 묶여서 한정되어져 있는, 한계가 있는, 그래서 왜곡되어져 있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그 상대방에게 쏘아붙인다든지 아니면 무시한다든지 아니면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나 스스로 속에다가 담아놓고 스스로 끙끙 앓아가면서 밤새 잠을 못 자고 밥을 못 먹고 고통스러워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도 참 많이 있는데, 이 여인이 지금 그 사연에 붙들려서 예수님과 살가운 대화를 하지 못해요. 그분이 누구시기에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하나, 이런 말을 거나, 유대인 청년이 어떻게 그러지? 라고 긍정적으로 질문을 하지 못해요. 여러분, 요즘 들어서 부쩍 짜증이 늘어나십니까? 요즘 들어서 잠이 안 오고 더 불안해지고, 이제는 졸업 시즌이 되어지고 대학 4학년 되어진 저희 아들도 취업 때문에 몇 날 며칠 잠을 못 자면서 면접 준비하고, 그래서 가가지고 시험 치르고, 시험 치렀는데 결과 잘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막 기도 부탁하고 그러더라고요. 지가 하지. 아니, 지 취직하는 거 지가 기도하지. 이거 방송으로 또 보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엄마 아빠한테 막 이렇게 불안하고 이게 막 저기 하니까 기도 부탁하고 그래요. 물론 부모 입장에서 참 기특하고, 야 이렇게라도 기도해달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하고 행복했지만, 기도하면 믿음으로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야. 그리고 넘어가야 되는데 더 잠이 안 와, 기도할수록.
기도할수록 더 밥맛을 잃어버려. 야, 이거 떨어지면 무슨 망신이고 1년 동안 또 취준생으로 야 어떻게 살고 돈을 또 어떻게 조달을 해가지고 살아가지? 뭐 별의별 걱정이 다 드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오늘 우리의 사연이에요. 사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사연에 묶이면 기도를 하지만 그 기도가 믿음으로 연결되어지는데 자꾸 차단이 돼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돼요. 여러분, 그건 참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매달렸다고 하는 그 자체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 자체로서 내가 주님과 함께 가까워졌으니까 내 믿음이 자랐구나 그러면서 행복해하면 참 좋겠어요. 떨어지든지 붙든지 상관없이, 그 기도했던 문제가 해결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내가 그 어떠한 것 때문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고 주님을 만날 수 있었고 주님을 의지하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났다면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는 훌륭한 거다. 예수님은 일부러 오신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그걸 알지 못하니까 자기의 사연에 붙들려서 그렇게 일부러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다고요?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말을 걸어? <laughs> 뭐 이런 거. 물을 달라고 그래? 여러분, 남편이, 아내가, 아니면 부모님이 또는 어린 자녀들이 뭔가 이야기할 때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그 어떤 시점에서 나는 무슨 사연에 붙들려 있길래 그런 거지? 꼭 한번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해보시길 바라요. 천씨 아저씨가 둘째로 태어나가지고 그 둘째라고 하는 그 자리에서 가지고 있었던 상처를 다시 자기의 둘째 아들을 보면서 동일시하고 그래서 그 둘째에게 자기의 상처를 대물림하는 사연을 갖고 살아가는 한 이 집안에는 웃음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 어떤 사연이 있는지 그 사연을 알고 그 사연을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께 맡기고 그 예수님으로부터 해결받은 자유함을 갖고 이제는 그 사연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며 새로운 삶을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나는 오늘 무엇에 갇혀 살아가고 있는 걸까? 어떤 사연에 붙들려 있기에 그 물 한 사발 건네는 일을 그렇게 버거워하며 사는 걸까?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데 그 간단한 일 하나 못하고 삐딱하게 보면서 힘들게 복잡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무엇에 갇혀 있기에, 어떤 사연에 묶여 있기에 아내가 원하고 남편이 원하고 부모님이 그렇게도 원하시는, 내 자녀들이 그렇게 아빠에게 엄마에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그것에 대하여 야멸차게 부정하며 부인하며 거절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걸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그분을 경험한다는 것, 인격적으로 그분을 만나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 더더구나 사마리아 여인이라면서요. 유대인들은 상종도 안 해줬다면서요. 그런데 예수님이 일부러 이 사마리아에서 그 여인을 만나기로 하시고 오늘 말을 걸어준다고 하는 것, 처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으니까 왜 내게 물을 달라 하느냐고 퉁명스럽게 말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10절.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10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을 거다. 여러분, 사람은 다 하나님의 선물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가 필요합니다. 그게 뭘까요? 죄사함의 은총입니다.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이 땅의 모든 것이 배설물과 같습니다. 물질이, 학력이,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그것을 주겠다는 예수님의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겠다 하는 그 말씀에 이 여인이 뭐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잘 몰라서 그랬습니다. 제가 속이 좁았습니다. 제가 사연에 붙들려가지고 유대인들은 우리에게 말을 걸지 않는다는 사연에 붙들려서 이렇게 퉁명스럽게 예수님한테 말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연에 붙들리고 상처에 갇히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가 봅니다. 여인이 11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어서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다고 그러십니까? 사연에 붙들리면요, 하지 못할 이유가 천 가지 만 가지가 막 생겨요. <laughs> 야, 넌 물뜰 그릇도 없으면서 무슨 물을 나한테 물을 준다고 그래. 야, 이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알아? 네가 몰라서 그러는 모양인데 이 깊은 우물에서 네가 물을 어디서 떠가지고 나한테 준다고 뻥치는 거야. 완전 거짓말장이네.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여러분, 그릇이 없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물이 깊어서 너는 뜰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릇이 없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그릇이 없어도 우리에게 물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아무리 깊어도 그 깊은 우물에서 물을 떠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야, 네가 생각하는 것이 다가 아니다. 네가 붙들고 살아가는 그것이 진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오신 거예요. 진리가 아닌 것을 붙들고 진리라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셔서 참 진리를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것을 생수라고 표현하셨어요. 이제 더 이상 그 상처 안에 갇혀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를 묶고 있는, 너를 한계지고 있는, 그래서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불신앙적인 모든 것에서 나는 너를 자유하게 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 믿으십니까? 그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오늘 또 이 시간은 하나님의 것인 줄 알아서 하나님께 구별하여 이 시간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십니까? 참 잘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나가는 저 문을 통과하는 그 순간, 여러분 여기다 다 그 믿음, 그 신앙 놓고 나가는 건 아닙니까? 여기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그래 주님과 함께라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 다 가능할 거라고 믿다가도 저 문을 나가는 동시에 그래도 세상은 그렇지가 않아. 그래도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 예수님은 하실 수 있는지 모르지만 에이, 나는 안 돼. 안 될 거야. 또 다시 불안해지고, 그래서 또 참 밤잠을 못 자고, 또 다시 밥 먹어도 소화가 되어지지 않는 그런 연약함으로 살다가 주일이 되어지면 그래도 또 그런 믿음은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 반복이 지난 1년 동안의 우리의 삶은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참된 가족 여러분, 오늘 13절 14절 말씀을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를 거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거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어딘가에 붙들려 살아가는 인생일진데 그게 상처고 염려고 내 한계이고 그 생각이고 그 알량한 지식이라면 여러분, 그런 것들로는 우리는 답을 얻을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자꾸 계산했었고 따졌었고 이렇게 저렇게 걱정해봐야 거기에 붙들려 살아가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이번에 한번 해결됐어요. 취직이 됐어요. 여러분, 취직이 되어지면 인생이 걱정이 없는 인생이 될까요? 아니요. 들어가면 또 다시 경쟁해야 되고 또 승진 시험 봐야 되고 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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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못 이룰 걱정은 태산같이 또 우리에게 달려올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가 네 지식으로 네 능력으로 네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 산을 하나 넘었느냐? 그러면 끝날 것 같지. 아니, 또 있을걸? 그러니 그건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떤 일들이 만사 형통, 나는 여지껏 일이 형통하게 잘 풀렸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오케이. 근데 여러분, 그것이 내 실력이고 내가 열심히 노력했고 내 뒷배경이 든든해서 되어진 일들이라면 여러분, 결국에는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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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가 마지막 관문 어디요? 죽음이라고 하는 그 앞에서 우리는 숨이 막힐 거예요. 그 다음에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지 않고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여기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가 되어 주셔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오늘도 내가 일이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과 함께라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는. 오늘도 여러분, 내가 큰 문제 앞에 있지만 떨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근거는 그 문제보다 더 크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며 오늘 그것을 내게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고백하는 내 안에 들어와 계시다고 하는 그 믿음, 오늘 그것을 주시려고 오셔서 예배 자리로 초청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너는 사연에 붙들려 살아가느냐, 아니면 주님께 붙들려 살아가느냐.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붙들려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예수님께 붙들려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며 기도하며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내가 너와 네가 나와, 여러분, 우리가 그와 함께 하나가 되어졌다고 하는 그것으로 오늘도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굴하지 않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하신 그 주님께서 내가 너의 힘이 되고 방패가 되고 구원의 뿔이 되고 산성이 되고 피할 바위가 되어지고 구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내가 하나님과 함께 승리의 노래를 부를 것이다 선포하고 나아가는 인생, 그런 인생을 좀 살아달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고 계시다. 오늘 이 문을 나가실 때 그 승리의 노래가 내 노래가 되어질 거라고 확신을 갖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확률은 100%가 없을지 모르지만 믿음은 100%, 확신은 100%가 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합격의 확률, 성공의 확률, 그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이 모든 확률은 100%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인생의 믿음, 확신, 이건 100% 내가 주님과 함께라면 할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을 오늘 요한복음 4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 여러분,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도 사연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사마리아에 찾아오셔서 그 주님을 직면하는 거예요. 아니, 유대인은 말 걸지 않는다고 하는 그 사연에서 자, 지금 노임받으면 내가 유대인인데 너한테 말을 걸고 있잖아. 야, 너 여기에서 먹는 그 우물 가지고 네가 만족할 수 없지만 내가 주는 생수를 마시면 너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수 있다니까. 주님, 그것을 내게 주시옵소서. 여러분, 28절 이하에 보면 이 여인이 사람들이 싫어서 한낮에 우물에 물 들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의 사연, 자기의 상처가 치유되어졌어요. 자기를 묶고 있었던 그 사연들을 내려놓고는 어디로 달려가요? 마을로 달려가요. 와 봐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을 내가 만났다. 와 봐라. 주님을 만나보라고 사람들, 그렇게 싫어하고 두려워했던 사람들을 찾아가서 전혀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참된교회 청년 여러분, 앞길이 구만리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 주님과 함께라면 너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 내가 바뀌었잖아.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선포하고 가면 됩니다. 확률은 100%가 되어지지 않을지라도 확신은 100%, 그 믿음을 갖고 오늘 또 나가셔서 한 주간 주님과 함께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공급받은 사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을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이 찬양 준비했습니다. 우리 찬양팀과 함께 이 찬양 힘차게 부르시고 합심해서 잠깐 기도한 후에 드린 예물 위하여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칠 것입니다. 주님, 내 능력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주님 의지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십시다.